間に입니다. 間に 뭐뭐 동안에 사이에 라는 뜻이고요. 한자를 보시면 사이간이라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시작과 끝을 나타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비교할 게 있어요. 間가 있고요. に가 붙은 間に가 있어요. 間는 그 기간 동안 계속하는 동작, 계속의 포인트가 있고 間に 니가 붙으면 그 기간 내에 완료된 동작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계속 완료에 동그라미를 하시면 되겠죠. 자, 밑에 예문 보시면 弟がゲームをしている間、ゲームをしている間に私は隣でずっと見ていた。弟が남동생이 게임을している 게임을 하고 있다고요. 間를 써야 하는지 間に를 써야 하는지 한번 어, 생각해 보세요. 私は 나는 隣, 隣라고 하면 이웃, 옆, 옆으로 해석했어요. 옆에서 ずっと,ずっと에 동그라미 할까요? ずっと 쭉, 쭉 계속 見ていた 보고 있었다. 見ている 보고 있다. 그 いる가 있다 과거가 되었어요. 見ていた 보고 있었다. 그럼 여러분 ずっと 쭉 보고 있었다. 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었다 라는 뜻이죠. 그 기간 동안 계속하는 건 무엇을 쓰셔야 하죠? 間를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間가 여기서는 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間와 ずっと는 밀접한 관계가 있구나 라고 이렇게 연결해 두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弟がゲームをしている間、私は隣でずっと見ていた。 자, 두 번째 비교할 것은 우리가 뭐뭐 동안에 라고 할 때 間に도 있었고 うちに도 있었어요. 자, 間に는 제가 아까 사이 간자를 쓰고 시작과 끝을 기억해 달라고 했죠. 그래서 시작과 끝이 명확하다. 그런데 うちに는 시작과 끝이 명확하지 않다. 그리고 間に는 이렇게 뒤에 B를 강조를 한다. 그런데 うちに는 A를 강조를 한다 라고 이렇게 포인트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예문을 보세요. 夏休みの間に車の運転免許を取った。夏休み 여름방학 間に 동안에 車 자동차 運転免許 운전면허를 取る입니다. 따다, 운전면허를 따다라고 할 때 取る 동사를 써요. 그래서 運転免許を取った 운전면허를 땄다. 그러니까 여름방학 동안에 운전면허를 땄다. 제가 間に는 뒤에 후건 B, B의 포인트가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를 강조하구나.
자, 그리고 시작과 끝이 명확해요. 그래서 아, 여름방학 동안 땄구나 라는 여름방학이라는 시작과 끝이 명확한 것에 명확한 반면 若いうちにたくさん勉強しておいた方がいい. 자, 보세요. 若いうちに 젊을 동안에 뭔가 시작과 끝이 명확하지 않아요. 젊을 동안 명확하진 않잖아요. たくさん은 많은, 많이 두 개 다 해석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많이로 해석할게요. 많이 공부하다라는 동사 勉強する 그것이 しておいた가 되었는데요. 자, ておいたておく가 있어요. ておく 뭐뭐 해두다 미리 준비 ておく 그 おく가 おいた 과거가 되었죠. 어, 공부해 두었다. た方がいい 뭐뭐 하는 편이 좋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勉強しておいた方がいい 공부해 두는 편이 좋다. 若いうちに 젊을 동안에 たくさん 많이 勉強しておいた方がいい 공부해 두는 편이 좋다. 자, 요 두 예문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夏休みの間に車の運転免許を取った。若いうちにたくさん勉強しておいた方がいい. 자, 이제 접속을 살펴볼게요. 접속은 보통형의 間に입니다. 보통형은 정중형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반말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광범위하게 접속하구나. 그러니까 과거형, 부정형 등 광범위하게 접속한다라고 아시고 너무 보통형의 접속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대표적으로 여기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명사에 붙을 수 있어요. 学生の間に 학생 동안에, 아, 명사 の間に. 자, 이 형용사 보통형 플러스 間に,若い間に 젊을 동안에. 나 형용사도 보통형 間に,暇な間に,暇な 한가할 동안에, 어, 나 형용사 間に 요렇게 왔어요. 그리고 동사도 보통형 間に, 그래서 寝ている間に 자고 있는 동안에, 어, ている 자고 있는 동안에, 知らない間に 보세요. ない, 어, 이렇게 부정형에도 올 수 있구나. 알다라는 동사 知る, 어, 그것이 부정형 知らない間に 모르는 사이에, 모르는 동안에. 자, 요렇게 접속이 보통형, 광범위하게 접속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学生の間に,若い間に,暇な間に,寝ている間に,知らない間に. 자, 예문을 살펴볼게요. 夏休みの間に富士山に登りたいです。夏休み 여름방학 間に 동안에. 보세요. 명사는 の間に 여름방학 동안에 富士山に 후지산에 登る 오르다 등산하다 뜻이에요.
たい가 붙어서 뭐뭐 하고 싶다. 登りたいです. 오르고 싶습니다. 夏休みの間に富士山に登りたいです。若い間にいろいろなことにチャレンジするつもりです。若い間に、若い 젊다라는 이 형용사 뒤에 그대로 間に가 왔어요. 젊을 동안에 いろいろな 여러 가지 ことに 일에 チャレンジ 어, challenge, 그러니까 도전이죠. 어, するつもりです.つもり 작정. 그래서 도전할 작정입니다. 若い間にいろいろなことにチャレンジするつもりです。秋の暇な間に家を修理してしまいたい。 자, 秋는 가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暇な, 나 형용사죠. 그래서 暇な間に 한가할 동안에 家を 집을 修理, 수리, してしまいたい.てしまいたい 보이세요? てしまう 뭐뭐 해버리다. てしまう가 たい가 붙었어요. 뭐뭐 하고 싶다 たい. 그래서 修理してしまいたい 수리해 버리고 싶다 라는 뜻입니다. 秋の暇な間に家を修理してしまいたい。寝ている間にたくさん汗をかきました。寝ている, 어, 자고 있는 間に 동안에 이렇게 히라가나로 쓰셔도 됩니다. たくさん, たくさん은요, 많이 라는 뜻도 되고 많은 이라는 뜻도 돼요. 여기서는 많은 汗をかく라고 해서 땀을 흘리다 입니다. 그래서 汗をかきました. 땀을 흘렸습니다. 寝ている間にたくさん汗をかきました。知らない間にクレジットカードでたくさん買い物をしていました。 자, 알다라는 동사 知る 그것이 ない가 붙어서 부정형 知らない間に 모르는 사이에 クレジットカード 어, 신용카드로 たくさん 많은 買い物 쇼핑을 していましたして 하고 있었습니다. 知らない間にクレジットカードでたくさん買い物をしていました。